문제는요, 조옥례가 죽기 직전 다정의 손을 꽉 잡고 다정아, 택시 타기 전에 누가 우리를 보고 있었어다고 속삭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을 들은 김다정이 머리를 다친 뒤로 딱 그 순간부터 기억이 뚝 끊겨버렸습니다. 응급실 복도는 늘 차갑지만 그날은 더 차가웠습니다. 형광등이 너무 밝아서 오히려 사람 얼굴이 회색으로 보이더라고요. 이지혁은 벽에 붙은 응급실 안내 글자를 바라보며 숨을 골랐는데요. 숨을 고르는 게 아니라 무너지는 걸 막는 느낌이었습니다. 옆에서는 이상철이 벽을 짚고 서 있었어요. 벽이 아니면 서 있을 수 없다는 사람처럼요. 의사가 다가와 말했습니다. 말은 짧았는데 짧아서 더 잔인했습니다. 조옥례 환자분은 돌아오지 못하셨습니다. 그 한 문장에 이상철의 눈이 한번 크게 흔들렸습니다. 소리를 내서 울지 않았어요. 대신 눈동자가 비어버렸습니다. 사람은요, 너무 큰 일을 겪으면 눈이 먼저 멈춰요. 그 다음에야 몸이 따라 무너집니다. 김다정은 휠체어에 앉아 있었는데 손에 스카프를 쥐고 놓지를 못했습니다. 그 스카프는 조옥례가 아까까지 다정 목에 둘러주던 거였어요. 다정은 멍하니 그걸 만지작거리다가 갑자기 손끝에 힘이 빠지듯 고개를 떨궜습니다. 어머니. 다정이 불렀는데요. 그 어머니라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현실이 확정되는 것 같아서 모두 숨을 삼켰습니다. 이지혁은 다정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엄마라고 부르는 순간 자신도 무너질 것 같아서요. 대신 다정의 손등을 꽉 잡아줬습니다. 다정은 그 손을 느끼고도 한 번 더 중얼거렸습니다. 어머니, 내가 내가. 다정은 문장을 끝내지 못했어요. 눈물이 아니라 말이 먼저 막혔습니다. 의사는 다정을 보며 머리 쪽 타박이 있어서라고 말했는데요. 그때 다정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지혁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 눈빛이요. 아들이라는 걸 알아보는 눈빛이 아니라 낯선 사람을 확인하는 눈빛에 가까웠습니다. 다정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죄송한데요. 이지혁은 순간 숨을 못 쉬었습니다. 엄마. 다정이 다시 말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그 순간 이상철이 한 발 내디디려다 멈췄습니다. 다정이 어디냐고 묻는다는 건요, 단순히 정신이 없다가 아니라 기억의 일부가 떨어져 나갔다는 뜻이거든요. 의사가 설명했습니다.
외상 후 기억장애일 수 있다. 사고 전후 기억이 비는 경우가 있다는 말. 그런데요. 그 말은 의학 설명이 아니라 이 집안에 던져진 저주 같았습니다. 조옥례는 떠났고 다정은 기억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그 둘 사이에 누군가의 의도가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시작됐습니다. 장례식장은 국화향이 짙었습니다. 향이 짙을수록 더 또렷해지는 게 있죠. 진짜다라는 감각이요. 상주석에 앉은 이상철은 고개를 숙일 때마다 어깨가 더 내려갔습니다. 어서 오세요라는 말이 입에서 안 나오는 사람이었어요. 대신 습관처럼 고개만 숙였는데요. 고개를 숙이면 그 순간만큼은 눈앞에 영정사진을 안 봐도 되니까요. 이지혁은 조문객들을 맞이하면서도 계속 다정을 봤습니다. 다정은 머리에 붕대를 감고 휠체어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정은 울지 않았습니다. 못 우는 거였어요. 슬픔을 느끼는 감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 슬픔으로 가는 길이 끊겨버린 얼굴이었습니다. 눈이 너무 맑아서 오히려 무서웠습니다. 그리고 그날 사람들은 이상한 수군거림을 하지 않았습니다. 누가 왜 왔냐, 누가 왜 안 왔냐 같은 억지말이 아니라요. 장례식장에서 정말 자연스럽게 나오는 말만 오갔습니다. 다정씨 괜찮대? 머리 다쳤다던데. 아이고, 저렇게 앉아있으니 더 마음이 아프네. 사람들은 다정을 보고 속삭였고 그 속삭임이 조옥례의 빈자리를 더 크게 만들었습니다. 조문객들이 끊기는 틈 박성재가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성재는 이지혁 곁에 와서 말없이 어깨를 한번 두드렸습니다. 괜찮냐는 말을 꺼내지 않는 게 오히려 성재다운 위로였어요. 성재 옆에는 이수빈이 함께 있었습니다. 수빈은 검은 옷을 입고도 평소처럼 눈빛이 빠르고 또렷했는데요. 그날만큼은 그 또렷함이 흔들렸습니다. 수빈은 지혁에게 작게 말했습니다. 오빠, 아니, 지혁 오빠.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요. 내가 내가 할게요. 수빈은 늘 당차게 말하던 애인데 마지막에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수빈도 알고 있는 거예요. 이 집안의 중심이었던 조옥례가 빠지면 집이 통째로 기울 수 있다는 걸요. 그때 이지환이 빈소 밖에서 들어왔습니다. 무릎에 붕대가 감겨 있었어요. 지원은 누가 봐도 억지로 멀쩡한 척하고 있었습니다.
자꾸만 주변을 살폈고 문이 열릴 때마다 눈이 먼저 움직였어요. 단순히 상을 치르는 사람이 아니라 경계하는 사람의 눈이었습니다. 박영라도 잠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영란은 빈소 문턱에서 한 박자 멈췄다가 조용히 들어와 절을 했어요. 영란은 상주에게 오래 붙어 있지 않았습니다. 오래 있으면 더 눈에 띌 걸 아니까요. 하지만 절을 하고 나오려다 결국 지환을 한번 바라봤습니다. 지환이 영란을 향해 고개를 살짝 숙였는데요. 그 짧은 인사 하나에 영란의 얼굴이 더 창백해졌습니다. 영란은 오면 안 되는 곳에 온 사람처럼 긴장하고 있었어요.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닌데 스스로가 그렇게 느끼는 얼굴. 영란은 지원에게 아주 작게 말했습니다. 이지환 씨 나왔다가 괜히 민폐되는 거 아니죠? 지환이 입술을 눌렀습니다. 민폐 아닙니다. 여기 누구든 마음 있으면 오는 거죠. 지환은 아주 담백하게 말했는데요. 그 말이 더 묵직했습니다. 영란은 그 담백함에 더 흔들렸습니다. 마음이라는 단어가요, 영란에게는 엄마를 떠올리게 하니까요. 영란은 마음이 아니라 통제 속에서 자랐던 사람이라서요. 장례 첫날 밤 조문객이 빠져나가고 빈소가 조용해졌을 때였습니다. 김다정이 갑자기 영정사진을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다정의 목소리가 너무 조용해서 오히려 모든 사람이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어머니 택시. 말끝이 끊겼습니다. 다정의 눈이 멍해졌어요. 마치 어떤 장면을 떠올리려다가 그 장면 앞에서 문이 꽝 닫힌 사람처럼요. 이지혁이 다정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뭐가 생각났어? 엄마 말해봐. 다정이 이지혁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다정이 아주 이상한 말을 했어요. 기사님이 전화했잖아요. 이지혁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뭐라고요? 엄마, 누가 전화했어? 누구한테? 다정은 갑자기 고개를 세차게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야. 모르겠어요. 몰라요. 다정은 머리를 감싸쥐고 몸을 웅크렸습니다. 머리가 아파서가 아니라 기억이 빠져나가는 공포 때문에요. 간호사가 급히 들어와 다정을 진정시키고 밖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 짧은 소동이 지나가고 빈소엔 국화향만 남았는데요. 그 국화향이 갑자기 달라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이제 이 장례식은 단순히 떠나보내는 자리가 아니라 무언가를 숨기려는 누군가와 싸우는 자리가 되어버린 겁니다.
박성재가 이지혁에게 낮게 말했습니다. 지혁아, 방금 들었지? 이지혁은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성재가 이어 말했습니다. 다정 어머님이 사고 직전에 뭔가를 들었거나 봤을 가능성이 있어. 근데 그 순간만 딱 비어. 이지혁은 손가락 끝을 꽉 쥐었습니다. 손이 떨릴까 봐요. 그럼 엄마 기억이 돌아오면. 성재가 말을 끊었습니다. 아주 현실적인 목소리로요. 돌아오기 전에 누가 막으려고 할 수도 있어. 그 말이 장례식장에 어울리는 말은 아니었는데요. 이상하게도 그 말이 금지라서 더 진짜처럼 들렸습니다. 조문이 끝난 뒤 성재는 이지혁을 빈소밖 복도 끝으로 불렀습니다. 사람 없는 구석. 성재는 주머니에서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블랙박스 파일 복구된 거야. 이지혁은 유에스비를 보며 물었습니다. 택시 블랙박스? 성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고 직전에 택시기사한테 전화가 와. 그리고 그 통화에서 누가 확인해. 확인? 성재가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그대로 내뱉었습니다. 조옥례 태우고 출발했지? 라고. 이지혁은 순간 목이 말라 말이 안 나왔습니다. 그 문장은요, 우연히 나올 수가 없어요. 누군가 조옥례가 그 택시에 탄다는 걸 알고 그걸 확인한 겁니다. 번호는? 대포폰. 통화 기록도 일부 지워졌는데 한 줄만 살아남았어. 이지혁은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조옥례의 죽음이 사고가 아니라 누군가의 확인이었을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그때 복도 반대편에서 지은오가 나타났습니다. 은호는 아직 회복 중인데도 장례식장에 와 있었죠. 은호는 이지혁과 성재의 얼굴을 보고 알아챘습니다. 뭔가가 있다는 걸요. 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왜 두 분 표정이? 이지혁은 숨기고 싶었지만 은호는 물러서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은호는 남의 슬픔을 자기 것처럼 안는 사람이니까요. 성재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은호 씨, 조옥례 어르신 사고가 그냥 사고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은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슬픔 위에 공포가 얹히는 순간이었어요. 은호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누가 그런 짓을 왜요? 성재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누가라는 질문은요, 성재에게도 칼이었습니다. 성재는 자신이 모르는 어른들의 세계에 자신이 모르는 관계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이미 눈치채고 있었거든요. 새벽이 조금 지나 빈소 뒤편 주차장에서 이지환이 이지혁을 불렀습니다. 지원은 무릎 붕대를 만지작거리며 말했는데요. 목소리가 낮았지만 날이 서 있었습니다. 형, 나 오토바이 사고 있잖아. 이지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거 너도 그냥 사고 아니라고 했지. 지원이 이를 악물고 말했습니다. 그 오토바이 나를 알아봤어. 헬멧 안에서 통화하고 있었거든. 그 새끼 아직 살아있어요 라고. 이지혁은 한동안 말이 안 나왔습니다. 택시 사고, 오토바이 사고, 전혀 다른 사건처럼 보이는데요. 확인이라는 방식이 같았습니다. 누군가가 누군가를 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겁을 주고 통제하는 게 목적처럼요. 이지혁이 낮게 말했습니다. 지환아. 그럼 이건 경고야. 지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그리고 다음 경고는 더 세게 올 거야. 그 순간 이지혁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발신자 표시 없는 문자였어요. 조용히 끝내. 다음은 지은오. 이지혁은 문자 화면을 보며 손끝이 얼어붙었습니다. 누군가가 은호를 정확히 찍어 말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지은호라는 말은 협박이 아니라 수순처럼 느껴졌어요. 이지혁은 잠깐 망설이다가 은호에게는 바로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은호에게 이 문자를 보여주는 순간 은호가 회복이 아니라 공포로 무너질 게 뻔했거든요. 대신 이지혁은 성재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지금 당장 만나. 같은 새벽 박영라가 장례식장 복도 끝에서 혼자 떨고 있었습니다. 영란은 휴대폰을 손에 쥔 채 자꾸 화면을 껐다 켰다 했어요. 누군가에게서 온 메시지를 지우려는 사람처럼요. 이지환이 영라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영라 씨, 괜찮아요? 영란은 잠깐 웃는 척 했는데요. 그 웃음이 너무 얇아서 오히려 더 위태로웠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사람이 많은 데 있으면 숨이 막혀서요. 지환은 영라를 똑바로 봤습니다. 영라 씨, 누가 뭐라고 했죠? 영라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영라는 몇 초를 버티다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가 오지 말라고 했어요. 그 말이 떨어지는 순간 지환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영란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는 거기 가지 마. 내가 가면 일이 커져. 엄마가 그렇게 말했어요. 지환이 낮게 물었습니다. 일이 커진다는 게 뭔데요? 영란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근데요, 엄마는 요즘 너무너무 평온해요. 아무 일도 아닌 사람처럼. 영란은 엄마라는 단어를 말하면서도 사랑보다 공포를 더 내비쳤습니다. 그러다 영란은 결국 작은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아까부터 손에 쥐고 있던 거였어요. 이지환 씨 이거. 지원이 놀라 물었습니다. 뭐예요, 그게? 영란은 입술을 떨며 말했습니다. 엄마 폰에서 우연히 봤어요. 계좌번호, 그리고 처리라는 말. 지원은 유에스비를 받지 못했습니다. 손이 나가려다 멈췄어요. 이걸 받는 순간 영나가 엄마와 완전히 갈라질 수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영나가 먼저 말했습니다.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무서운데도 더 무서운 건 내가 모른 척하는 거예요. 지원은 결국 유에스비를 받아 곧장 이지혁에게 전달했습니다. 새벽 삼 시가 조금 넘었을 때 성재의 차 안에서 네 사람이 모였습니다. 이지혁, 박성재, 이지환, 그리고 잠깐 따라온 이수빈. 수빈은 말이 없었지만요. 눈빛이 딱 정리돼 있었습니다. 지금 이건 그냥 남의 일이 아니다라는 눈빛. 성재가 노트북을 켰습니다. 블랙박스 음성 파형이 떴고 복구된 통화가 재생됐습니다. 조옥례 태우고 출발했지? 여자 목소리였어요. 낮고 친근한데 이상하게 차갑습니다. 성재의 손이 떨렸습니다. 성재가 작게 말했습니다. 지혁아, 이 목소리 나 너무 익숙해. 이지혁이 물었습니다. 누구랑 비슷해? 성재는 한참을 버티다가 거의 속삭이듯 뱉었습니다. 엄마. 그 한마디에 차 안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고성이라는 이름은 아무도 입 밖으로 꺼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같은 방향을 떠올렸어요. 수빈이 그 침묵을 깨며 말했습니다. 확정하지 말자. 목소리 비슷하다고 범인 단정하면 우리부터 무너져. 수빈 말이 맞는데요. 동시에 수빈 말이 더 무서웠습니다. 확정하지 말자는 말은 확정될 수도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그때 이지혁이 영나가 준 유에스비를 꽂았습니다. 화면에 계좌 내역이 떴습니다. 송금자 이름은 가명. 그런데 메모란에 짧은 한 줄이 남아 있었어요.
확실하게. 조옥례. 이지혁은 숨을 멈췄습니다. 성재는 얼굴이 하얘졌고 지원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성재가 입술을 떨며 말했습니다. 이건 진짜 확인이었네. 이지혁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조옥례 할머니를 찍었고 확인했고 그리고 실행했어. 수빈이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울어서가 아니라 소리가 새어나올까 봐요. 그 순간 이지혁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은호에게서 온 문자였습니다. 선배 나 무서워요. 이지혁은 그 문자를 보는 순간 마음이 차갑게 정리됐습니다. 슬픔이 사라진 게 아니라요. 슬픔이 이제 할 일로 바뀐 거예요. 이지혁이 아주 낮게 말했습니다. 다음은 은호라고 했어. 성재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문자 왔어? 이지혁이 화면을 보여주자 성재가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지혁아, 우리 지금부터는 가족 장례가 아니라 싸움이야. 지원이 바로 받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싸움은요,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겨요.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딱 한마디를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먼저 잡아. 그날 아침 장례식이 끝나고 조옥례의 빈자리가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집은 그대로인데요. 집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조옥례가 앉던 자리가 비어있다는 사실 하나로 집 전체가 공허해졌습니다. 이상철은 말이 없었고 이지혁은 더 말이 없었습니다. 말이 없다는 건요, 감정이 없는 게 아니라 감정을 말로 다루면 터질까봐 참고 있는 겁니다. 김다정은 병원으로 다시 옮겨졌습니다. 다정의 기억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정은 간호사에게 이런 말을 반복했다고 해요. 택시 전화. 검은 차가. 누가 보고 있었어. 의사가 말했습니다. 단어 파편은 남을 수 있다고요. 단어 파편. 그 말이 너무 소름이었습니다. 중요한 건 다정 머릿속에 있는데 그게 파편이라서 꺼낼 수가 없는 상태. 그리고 그날 밤 지은오는 혼자 병실에서 창밖을 보고 있었습니다. 회복 중인데도 잠이 오지 않았어요. 슬픔과 공포가 동시에 오면 몸이 쉬질 못하더라고요. 그때 은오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알 수 없음 번호.
은호는 받지 않으려 했는데요. 손이 저절로 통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마치 받아야 한다는 강요처럼요. 여보세요. 여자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낮고 부드럽고 친근한 목소리. 그런데 친근해서 더 섬뜩했습니다. 은호야, 너 착한 애잖아. 은호는 온몸이 굳었습니다. 이 목소리 들은 적 있어요. 아주 가까이에서요. 너무 가까이에서. 목소리는 이어졌습니다. 조용히 있어. 내가 움직이면 다음 죽음은 내 손에 묻어. 통화가 뚝 끊겼습니다. 은호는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울음이 아니라 비명이 튀어나올까 봐요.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이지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지혁이 받자마자 은호가 말했습니다. 선배, 나나 진짜로 누가 나를 보고 있어요. 이지혁은 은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다시 결심했습니다. 이건 이제 의심이 아니라 현실입니다. 은호야, 문 잠가. 그리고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만 들어. 선배, 혼자 있지 마. 내가 갈게. 이지혁은 전화를 끊고 바로 성재에게 전화했습니다. 성재야, 시작하자. 성재가 잠깐 숨을 삼키고 답했습니다. 그래, 우리 시작하자. 그 짧은 통화 뒤 이지혁은 차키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문을 나서기 직전 거실 한쪽에 놓인 조옥례의 오래된 손거울을 봤습니다. 거울에는 아직도 조옥례가 살던 집의 공기가 남아있는 것 같았어요. 이지혁은 거울을 스치듯 바라보고 아주 낮게 말했습니다. 할머니, 내가 잡을게요. 그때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간호사였습니다. 보호자분 김다정 환자분이 갑자기 방금 한 문장을 말했어요. 이지혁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뭐라고요? 간호사가 숨을 고르고 말했습니다. 그 여자 내가 아는 목소리야라고요. 이지혁은 휴대폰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그 여자가 누구인지, 다정이 누구를 떠올렸는지 아직은 확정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예요. 조옥례의 죽음은 끝이 아니고 김다정의 기억은 열쇠고 지은오는 다음 표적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 이 순간부터 이 드라마는요. 가족을 지키려는 사람들과 가족을 무너뜨리려는 누군가의 싸움으로 완전히 넘어갑니다. 다음 화 딱 하나만 남았습니다. 김다정의 부러진 기억이 먼저 돌아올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그 기억을 영원히 묻어버리려 할까요?